국어어휘 퀴즈식 외우기입니다. 집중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영. 수레바퀴가 지나간 자국이라는 뜻으로 물체가 움직이면서 남긴 움직임을 알 수 있는 자국이나 자취를 이르는 말. 궤적. 항공기의 비행 궤적. 증기기관의 동력으로 움직이는 배를 통틀어 이르는 말. 기선. 증기선, 화륜선 따위가 있다. 사상이나 감정 따위를 효과적, 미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문장과 언어의 사용법을 연구하는 학문. 수사학. 수레바퀴가 지나간 자국이라는 뜻으로 물체가 움직이면서 남긴 움직임을 알 수 있는 자국이나 자취를 이르는 말. 궤적. 항공기의 비행 궤적. 아름다움을 식별하여 가늠할 수 있는 성질. 심미성. 그녀는 드레스를 제작할 때 심미성보다 기능성을 더 중시한다. 증기기관의 동력으로 움직이는 배를 통틀어 이르는 말. 기선. 증기선, 화륜선 따위가 있다. 한 해의 절기나 달, 계절에 따른 때. 세시. 사상이나 감정 따위를 효과적, 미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문장과 언어의 사용법을 연구하는 학문. 수사학. 수레바퀴가 지나간 자국이라는 뜻으로 물체가 움직이면서 남긴 움직임을 알 수 있는 자국이나 자취를 이르는 말. 궤적. 항공기의 비행 궤적. 만들려는 물건의 모양대로 속이 비어있어 거기에 쇠붙이를 녹여 붙도록 되어 있는 틀. 주형. 납을 주형에 부어 모형을 만들다. 아름다움을 식별하여 가늠할 수 있는 성질. 심미성. 그녀는 드레스를 제작할 때 심미성보다 기능성을 더 중시한다. 증기기관의 동력으로 움직이는 배를 통틀어 이르는 말. 기선. 증기선, 화륜선 따위가 있다. 주로 짐승이나 어패류가 갑자기 죽음. 폐사. 급격한 기온 변화나 병균 감염으로 소, 오리, 물고기, 조개 따위가 죽는 것을 이른다. 한 해의 절기나 달, 계절에 따른 때. 세시. 사상이나 감정 따위를 효과적, 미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문장과 언어의 사용법을 연구하는 학문. 수사학.
맛, 빛깔 성분 따위가 매우 짙다. 농후하다. 단백질이 농후한 사료. 만들려는 물건의 모양대로 속이 비어있어 거기에 쇠붙이를 녹여 붓도록 되어 있는 틀. 주형. 납을 주형에 부어 모형을 만들다. 아름다움을 식별하여 가늠할 수 있는 성질. 심미성. 그녀는 드레스를 제작할 때 심미성보다 기능성을 더 중시한다. 인정이 두텁고 후하다. 돈후하다. 성정이 돈후하다. 주로 짐승이나 어패류가 갑자기 죽음. 폐사. 급격한 기온 변화나 병균 감염으로 소, 오리, 물고기, 조개 따위가 죽는 것을 이른다. 한 해의 절기나 달, 계절에 따른 때. 세시. 기운이 차고 쓸쓸하다. 처연하다. 곡식을 거두어들인 들녘에는 처연한 가을바람만 불고 있었다. 맛, 빛깔 성분 따위가 매우 짙다. 농후하다. 단백질이 농후한 사료. 만들려는 물건의 모양대로 속이 비어있어 거기에 쇠붙이를 녹여 붓도록 되어 있는 틀. 주형. 납을 주형에 부어 모형을 만들다. 인정이 두텁고 후하다. 돈후하다. 성정이 돈후하다. 주로 짐승이나 어패류가 갑자기 죽음. 폐사. 급격한 기온 변화나 병균 감염으로 소, 오리, 물고기, 조개 따위가 죽는 것을 이른다. 기운이 차고 쓸쓸하다. 처연하다. 곡식을 거두어들인 들녘에는 처연한 가을바람만 불고 있었다. 맛, 빛깔 성분 따위가 매우 짙다. 농후하다. 단백질이 농후한 사료. 인정이 두텁고 후하다. 돈후하다. 성정이 돈후하다. 기운이 차고 쓸쓸하다. 처연하다. 곡식을 거두어들인 들녘에는 처연한 가을바람만 불고 있었다.